빙고맨 유튜브. 아, 깜짝 놀랐어. 어?
아니 우리 여기 여기 어디예요?
병원에서 뭐래? 병원에서 뭐래?
그냥 꼬맸어요.
꼬맸어? 네. 야, 아프지 않았어?
네.
다행이다 그래도. 운동 힘들었어? 어? <laughs> 자, 이동하겠습니다. 자, 한 차에는 열 명, 한 차에 아홉 명.
한 차 열 한 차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 미모의 스태프래. 미모의 스태프 김서연입니다.
그거 맞아요?
아 맞아, 댓글 달렸어.
누가? 어, 배고파요, 배고파.
사자 사자.
어머, 자, 오케이, 가세요.
근데 시간 안 가잖아. 시간 가잖아요. 아 가네.
예린아, 그거 한번 찍으면서 와.
네.
켜져 있지? 빨간불.
네.
어디? 깜빡깜빡. 아, 그 빨간. 근데 시간 안 가잖아.
시간 가잖아요.
어디? 아 가네. <laughs> 아 미안 미안.
네.
노안이라 그래. 와, 야 여기 뭐 트로트야 뭐야.
자, 오늘 우리 선수들 밥 주려고 왔고요. 식사 대접하려고 합니다. 지금 어, 출발 빨리 갈게요. <laughs> 일단.
여기 보세요. 한 번 더, 하나, 둘, 셋. 여러분 어디 가요? 밥 먹으러요.
어, 어서 오십시오.
아, 이 호텔이에요?
여기 골프장이에요.
여기가 여기서 제일 좋은 거.
아니, 골프장 여기는 호텔이 아니고. 네.
네 명, 네 명, 여덟 명씩 앉으면 돼.
나코바토 한인 우리 선생님이신데 여기 장소도 다 잡아주시고 버스도 또 차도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
아니, 아니, 음.
<laughs> 그리고 오늘 식사는 우리 배구 팬분들이 주신 금액으로 먹는 거니까 잘 먹겠습니다. 한 번만 해주세요. 네, 맛있게 먹어요.
여기 제육 먹고 싶다 그랬죠, 그지? 어, 제육하고 불고기가 계속 나올 거야.
어.
예, 여기 아마 여기 상이 꽉 찰 거야.
<laughs> 예빈이 유튜브. 한식이 소중한 거예요. 거울 하나씩.
어,
우리 거울.
와, 내가 먹어보고.
거울 에클리스라고 우리 화장품 협찬해 주셨는데.
감사합니다.
세 분은 가위바위보 한번 하세요. 가위바위보.
아 뭐야? 똑바로 해요, 쌤.
어, 우리 트레이너님은 되게 좋은 거. 앰플.
앰플?
네크리스. 카메라만 보여주세요.
이쁘게 찍어주세요.
이거, 이거 그 화장품의 앰플처럼.
넣는 거예요?
네, 주사기처럼.
아,
네, 추가. 네.
아, 우와.
우와.
한번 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송, 송구라는 선물.
감사합니다.
옆으로 전달 좀 해줘. 맛있어?
네. 너무 맛있어요.
동남아 받아친지?
우리 여기는 팟타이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은데. 어, 국물도 아직 안 나왔다. 쌈장 우리 꿀조에서 만든 거라서 먹어봐. 쌈장 먹어봐.
김치도 직접 담그신 거래.
오.
계속 나올.
제육 맛있겠죠? 아.
예, 쏘리.
생모반이래요.
밥 어땠어? 맛 없었어?
맛있어요, 맛있어요.
<laughs> 그릇을 보니까 고기 한번 다 먹었네.
네, 맞아요.
맞지?
지금 밥 세 그릇째인데?
아. 음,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?
제육.
제육.
이것도 맛있어요.
어. 어, 모닝글로리 그거 맛있어.
아, 저거 이건 맛있어.
음식 맛있었어?
네. 네, 배불러요.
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, 그러면?
저는 제육이요.
다들 제육이구나. 매콤한 게 먹고 싶었구나.
네.
어.
땡모반 진짜 맛있어요.
땡모! 어, 땡모반 수박 주스. 너무 잘 먹네. 어? 맨날 맨날 이렇게 먹어서 한식 이렇게 소중한 거 있다니.
맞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좋았어. 당의 첫 사인이야?
네.
오.
아니야, 윤서 이거 너무.
자, 한유정 화이팅! 화이팅! 이란도 화이팅! 한국 화이팅! 자, 후원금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썸타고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얘들아 잘 쉬어. 내일 봐. 안녕. 아, 아유, 또 우리 형님께서 차량 지원. 야, 이 십 인승 버스 감사합니다. 아유, 큰 힘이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유니랜드 나코빠통 방콕에 오면 유니랜드로 오세요. 안녕하세요, 빙고맨입니다. 지금 오늘 선수들 쉬는 날인데 한식 좀 잘 나오게 푸짐하게 항상 잘 준비를 해서 맛있게 먹은 것 같고요. 근데 배구팬 여러분들이 후원을 많이 해주셔서 어, 오늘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대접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선수들 내일 한일전 잘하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
이렇게 진짜 다치셨는데 어떠신가요? 내일은 뛸 수 있어요.
제로베이스원 바꿔는.
아, 죄송해요. 그 제로베이스원 팬분들 제가 잘못 들었습니다.
사랑합니다.
아니, 당연히 우리
꺼끈가. 야. 어, 더워.
가위바위보 한번 하세요. 가위바위보.
세 번 하면 안 돼요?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
아니, 이게 글씨가 잘 안 써져.
음, 그럼 구독자 이벤트로 쓰지 항상. 오케이.
아, 더 아련해야 돼, 더.
바람개비, 바람개비, 바람개비.
안 돼요. 된다.
된다.
와! 저 광각샷.
음,
오.
주민. 주민이다 이게. 안녕하세요. 한국 식당인가봐요. <laughs> 자, 한국 화이팅!
위에 보고 골프장 구경도 한번 해주고.
네, 여기, 여기 갤러리도 엄청 많아.
뭐야 뭐야.
화이팅! 빙고맨 유튜브.